탱글탱글 바다향 가득한 오렌지빛 제철 멍게로 만드는 3가지 요리, 지금 시작합니다. 흐르는 물에 두세 번 세척한 멍게를 소금에 절여줍니다. 잘 절여진 멍게는 채반에 받쳐 수분을 충분히 빼주세요. 수분이 충분히 제거된 멍게에 쪽파를 쫑쫑 썰고 우리 겨레의 사랑 마늘은 편으로 썰고 칼칼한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쫑쫑 썰어 넣어주세요. 양념은 칼칼함을 더해줄 고춧가루, 달콤한 설탕, 다진 마늘, 감칠맛 듬뿍 멸치액젓과 윤기 자르르 올리고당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잘 버무려진 멍게젓은 용기에 담고 냉장고에 넣고 이틀 동안 숙성시켜줍니다. 이틀 동안 숙성되면서 맛이 올라올 대로 올라온 멍게젓이 준비가 되면 뜨신 밥을 비빔볼에 담고 집에 있는 야채를 보기 좋게 올려주세요. 그 가운데에 멍게젓을 올리고 참기름을 두르고 참깨를 부셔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비벼주세요. 이때 멍게와 환상궁합인 초장이 있으면 넣어주세요. 훨씬 먹음직스럽고 멍게의 맛과 향이 더 올라갈 거예요. 완성된 비빔밥 한 입. 고소한 부침가루와 바삭바삭 튀김가루, 향긋한 미나리와 부추, 오늘의 주인공 멍게와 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색감을 위해서 홍고추도 넣어주었어요.
반죽이 완성이 되면 가스불을 올리고 팬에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달궈진 팬에 반죽 투하. 반죽이 익으면 한번 뒤집어주고 반대쪽 면이 익은 것 같으면 한 번 더 뒤집어주세요. 노릇노릇 바삭하게 익은 멍게전은 접시에 담아주세요. 맛있게 부쳐진 멍게전은 젓가락으로 쫙쫙 찢은 다음에 간장에 콕 찍어서 한 입. 먼저 마른 미역을 물에 30분 정도 불려주세요. 냄비에 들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불린 미역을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과 국간장, 멸치 액젓을 넣고 볶아주세요. 충분히 볶아진 미역에 쌀뜨물을 넣고 중불에서 푹 끓여주세요. 미역의 맛있는 맛이 국물에 충분히 녹아들면 멍게를 넣고 한 소끔 끓인 뒤 마무리합니다. 완성된 미역국은 접시에 담아주세요. 바다향 가득한 멍게 미역국 한 입.
사실 멍게가 싱싱할 때 초장에 찍어 먹는 게 가장 베스트이긴 한데요. 이렇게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요리를 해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지금 연중에 멍게가 가장 맛있을 때니까 여러분들도 초장에만 찍어 드시지 마시고요. 여러 가지 방식으로 꼭 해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Yeah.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 Yeah.
Lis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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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sten.